안녕하세요. 포토샵 혁명방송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4월 13일자 양념통 업데이트와 포토샵 인터페이스 라벨 컬러 세팅이 되겠습니다. 세팅할 게 좀 많네요. 천천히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화면에 보시면은 PTL2467 압축 풀기 비번을 기억하고 계셨다가 다운로드 받은 자료를 압축을 푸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반딧집을 사용하는데 여러분들한테도 추천을 합니다. 2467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굉장히 세팅할 게 많은데요. 천천히 따라 하시면은 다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양념통 세팅이 최신 날짜, 최근 날짜 거를 한번 하게 되면 그 다음에 강좌 사이트에 날짜별로 나오게 될 겁니다. 굳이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최신 양념통으로 업데이트를 했으면은 뒤에 있는 강좌에서 나오는 강좌 설명에 있는 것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이제 압축 필기 비번은 끄고요. 다 노트에 적든지 기억을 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압축 푼 것을 세팅을 해 보겠습니다. 아, 너무 많아서 저도 헷갈리네요. Top Creative Tools 컨트롤 C, 얘는 C 드라이브에 최상위 폴더에 있을 겁니다. 기존 거를 삭제를 하고 여기다가 붙여 넣으시면 되겠고요. Com 크리스치키 Brush Later 컨트롤 C를 누르고요. 웹 데이터 로밍 폴더로 가셔야 되겠습니다. 웹 데이터 그리고 기존에 있던 것을 삭제를 하고 마찬가지로 붙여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UI 컬러라고 하는 텍스트 파일이 있습니다. UI를 좀 많이 변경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컨트롤 C를 누르고요. 얘 장소는 require 폴더가 되겠습니다. 상위 폴더는 C 드라이브 어도비 프로그램 파일 들어가서 어도비 포토샵 2022 해당된 포토샵 버전 폴더로 가셔서요.
Require 폴더, required, 그리고 여기다가 컨트롤 V로 집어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집어넣기 전에 기존에 있던 색깔을 유지할 필요가 있겠죠. 기존에 있던 것을 저는 .bak로 적었습니다. 텍스트 파일을 여기 이름 바꾸기를 누르셔서 뒤에 텍스트 파일을 bak나 아니면은 뭐 백업 이렇게 적어 주시고요. 이 자료를 다운로드 받은 것을 집어넣으시면 되겠습니다. Require 폴더 저는 즐겨찾기를 해놨습니다. 여기다가 컨트롤 V로 붙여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포토샵을 실행을 하면은 이제 뭐가 달라졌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많이 추가가 됐죠. 완전히 다릅니다. 전부 다 수정을 했어요. 자, 지금 일단 Easys 컬러 차트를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Lookup 파일은 요 다음 강좌에서 세팅이 끝나고 강좌에서 또 동봉해서 하나를 또 보내드리겠습니다. 여기서 Matte Warm Green Down을 하나 눌러 보겠습니다. 세팅을 하고 나서 Work Image를 일단 꺼주셔야 돼요. 요거를 꼭 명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LUT 파일 위에 Work Image를 끄고요. 그리고 LUT 파일을 집어넣으면 LUT 파일이 이렇게 적용된 것을 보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저는 Matte Warm Green Down이라는 것을 일단 걸어 놓고요. Work Image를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나서 이 버튼이 좀 작아졌죠. 왼쪽 Easys Vertical Preview를 클릭하게 되면 이제 왼쪽에 이제 preview 이미지가 이제 왼쪽에 뜨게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big size 이름이 Big Red Tone 뭐 이렇게 이름으로 이렇게 색깔별로 이렇게 6개가 있는데요. 이것도 한번 실행을 해서 보여는 드리겠습니다. 작업은 다음 강좌에서 하고요. 자, 그리고 Curve Tone에 가면은 Tone Curve 가게 되면, 자, 이렇게 클릭을 해서 이렇게 움직이면은 요 Curve Display 옵션에 보면 Intersection line이 있습니다. 이걸 클릭하게 되면 이제 기존에는 잘 안 보였어요. 그래서 잘 보이게 cyan 컬러로 변경이 된 겁니다. 그 UI 컬러 텍스트 파일이 바로 이런 색깔을 지정을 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정을 한 이유는 포인트를 이렇게 보게 돼서 채널로 가게 되면 잘 안 보였어요. 이걸 선택하기 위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을 이제 사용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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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면서 우리가 수정을 할 수 있거든요. 한번 요거만 살짝 보여드리자면은 Eyedropper tool을 눌러서 Eyedropper tool 단축키 I키죠. 5개씩 클릭을 할 겁니다. 5개씩 클릭하고 얘를 클릭하고요. 맨 앞에 거 이렇게 클릭을 했었잖아요. 근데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없고요. 지금 요 플러스 마이너스 키보드 있죠. 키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올라가게 됩니다. 이제 잘 보이죠? 예. 요 교차점이 잘 보이기 때문에 순서대로 이렇게 가면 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섯 뭐 이렇게 되겠습니다. 순서대로 이렇게 움직이기가 좀 편하죠. 자, 이렇게 누르고 나면은 1번 0, 1, 0, 0, 0 있죠. 하나만 해보겠습니다. 요거를 이렇게 이렇게 첫 번째 28, Alt 1, Alt 2, 키보드가 좀 익숙해져야 됩니다. 단축키가 30이고요. Alt 3, 39, 위아래 버튼 있죠? 예. 방향키 위아래 이렇게 누르셔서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거 더하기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두 번째 겁니다. 이렇게 두 번째 거 더하기 버튼, 마이너스 버튼을 눌러서 다음 거 17을 35로 만들면 되죠. Alt 1번 Shift 키를 누르면은 14씩 올라갑니다. Alt 2번 Shift 키 누르고 방향키 위에 키 누르고요. 처음에 익숙하지가 않으니까 많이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이게 익숙해지면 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꼭 익숙해지면 좋겠습니다. Alt 1. 아, 나는 Alt 1번 잘 누르기 어렵다 그러면 여기에 그냥 이렇게 <laughs> 가시면 됩니다. 예, 어렵지 않습니다.
쉬운 방법을 사용하십시오. 저는 단축키를 쓰는 것을 추천합니다. Shift 키를 누르고 위아래 버튼을 누르게 되면 14씩 올라가기 때문에 많이 누를 필요 없이 많이 누를 과정이 많이 줄겠죠. 자, 이렇게 1, 2, 3번까지만 해봤습니다. 그게 바뀌었다는 겁니다. Intersection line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끌 수도 있고 킬 수도 있으니까요. 그렇게 잘 활용을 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킨 상태에서 쓸 예정이고요. 자, 얘네들 끄는 스크립트 단축키가 저랑 똑같이 설정이 됐고 포토샵 세팅을 똑같이 했다면 Control Shift Alt R로 되어 있습니다. Control Shift Alt R 이런 단축키도 꼭 알고 있으면 좋겠네요. 그럼 한 번에 다 지워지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라벨에 대한 설명을 하겠습니다. 요 라벨 컬러가 많이 바뀌었죠. 될 수 있으면은 우리 컬러 차트에 있는 컬러와 유사하게 설정이 된 겁니다. 기존 거는 좀 칙칙한 색으로 돼 있죠. 자, red색을 변경을 한다. red로 돼 있죠. Yellow 색, 색상이 굉장히 친근합니다. Cyan은 없던 게 생겼죠. Blue, magenta 이렇게 잘 보이게 될 겁니다. 자, 그럼 magenta가 어디서 나온 거냐면 오른쪽 키를 누르게 되면 라벨을 설정할 수가 있겠죠. 자, 원래 기존에는 없었죠. Cyan이 쓰고 싶어도 못 썼습니다. 왜냐하면 이 컬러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UI 컬러로 이걸 변경을 했습니다. Cyan은 오렌지가 되겠습니다. 오렌지가 cyan이라는 거 잘 명심하면 좋겠고요. 또 purple이 magenta로 바뀌게 된 겁니다. Violet이 돼 있죠. 이게 이제 magenta가 되겠습니다. 자, 요 라벨도 다 컬러를 다 수정을 해서 스크립트를 다 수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보이는 대로 누르면은 보이는 대로 컬러가 바뀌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 글씨 때문에 헷갈릴 수가 있겠죠. 네, 우리 라벨이 있죠. Red, yellow, green, gray, 그리고 cyan, blue, magenta, 그리고 no label 이렇게 설정이 되게 또 수정이 됐으니까요. 잘 활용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른쪽 키 눌러서 헷갈리면 요 라벨 그대로 보이는 아이콘으로 수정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red를 누르게 되면 red의 폴더에 red를 줬기 때문에 안에 속한 adjustment layer들이 다 red로 바뀌게 된 거가 되겠네요. Yellow도 마찬가지고요. Cyan 색깔, 폴더 이름과 색깔을 똑같이 통일을 시켰습니다. 굉장히 좀 비주얼이 좀 괜찮네요. 자, 다음은 B컬러 차트라는 게 있죠. 자, 요거를 옆으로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정을 했나요? LUT file을 적용시켜 놓고요. 다 이렇게 켜진 상태가 돼야 됩니다. LUT file이 적용된 상태가 확인하시고요. 자, 왼쪽으로 보내보도록 하죠. 눌러보세요. Easys Vertical Preview 왼쪽으로 이렇게 이동이 됩니다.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Preview는 말 그대로 LUT file이 적용된 거와 preview가 왼쪽에 있다라는 거가 되겠습니다. 미리 보기를 하면서 작업을 하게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렇게 구성이 됐고 얘는 꺼도 됩니다. 우리가 작업을 할 거는 요 공간입니다. 공간이 나눠져 있어요. Preview하는 layer 그리고 작업하는 공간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톤 커브를 먼저 작업을 하고 나서 작업을 하면 됩니다. 조금 바뀐 게 있는데 little image가 있었죠. 이렇게 조그만 거. 얘네들은 제가 작업을 해보니까 너무 컨트롤하기도 귀찮고 번거롭더라고요. 물론 미리 보기를 해서 좋을 수는 있지만 뭐 이렇게 보면 되니까요. 요거는 제가 작업을 해본 결과 불편한 관계로 삭제를 했습니다. 없어도 무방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다시 수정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B컬러를 두게 되면, B컬러를 클릭을 하게 되면 red라고 하는 요 톤 있죠. 예, 어두운 red의 어두운 톤과 밝은 톤까지 같이 돼 있는 거, 요게 하나가 크게 보이게 됩니다. 작업을 좀 정교하게 작업을 할 수 있겠죠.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Red를 누르게 되면 굉장히 복잡하지만 계속 사용하다 보면 그렇게 복잡하지 않습니다. 근데 preview, 그리고 밑단에도 또 하나 적용된 LUT file이 적용된 work tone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미리 보기를 할 수 있는 톤이 되겠습니다. 자, 밑에 있는 게 미리 보기, 우리가 참고해야 될 색이고요. 요게 이제 작업이 진행을 하는 그런 red 컬러가 되겠네요. 자, 수정을 한번 해보면 얘를 누르는과 동시에 red 폴더에 hue saturation이 선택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잘 돼 있죠. 그래서 클릭을 하고 red tone을 이렇게 eyedropper tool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찍어서 hue saturation의 값을 맞추면 되겠습니다. Hue saturation에서 우리가 참고해야 될 컬러는 HSB죠. 자, 두 개를 클릭했습니다. 항상 클릭할 때는 이렇게 안쪽, 바깥쪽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밑단은 조금 다릅니다. 밑단은 여기가 1번, 여기가 2번 이렇게 순서가 되겠고요. 우측은 여기가 1번, 여기가 2번이 되겠습니다. 그거만 명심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230이 돼 있죠. 우리가 맞춰야 될 컬러입니다. 한번 맞춰 보겠습니다. 실제 작업을 할 때 한번 싹 다 해볼 겁니다. 일단 red만 하나 해보겠습니다. 바꿔야 될 거는 HSB로 바꿔야겠죠. HSB 컬러. 그리고 얘도 red로 바꿔야 됩니다. 이 단축키도 여러분들이 익숙하게 사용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 순서대로 돼 있으니까요. Red는 여기 Alt1, Alt2, Alt3, Alt4, Alt5, Alt6 이렇게 순서대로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red. Yellow면은 yellow로 가야겠죠. Yellow면은 red가 아니라 yellow. 이렇게 순서대로 이렇게 선택을 해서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자, red니까요. Red Alt 1번이 되겠습니다. Hue 값은 357 그대로고요. Saturation 값입니다. Shift 키를 누르고 수치를 낮춰줘야 되겠네요. 72로, 74로. 그리고 brightness 값도 Shift 키 누르고 방향키 아래에 방향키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세부적인 수정은 다음 강좌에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맞췄죠? 자, 이렇게 맞춰지게 되면 이렇게 보여지게 되는 겁니다. 조금 더 밝아져야겠죠. 이걸 세밀하게 다 수정을 가해야 됩니다. 얘네들을 밑단에 맞게끔 수정을 해야 됩니다. 그 위에 relative랑 selective 컬러의 relative 그리고 absolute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세부 강좌는 차후에 하고요. 자, 얘네들이 작동이 잘 되는지 확인을 해보죠. 아, 이게 설명할 게 많아가지고. 자, 요 버튼이 이제 X 버튼이 돼 있죠. 바로 요 컬러들을 지금 나와 있는 컬러 이제 다 작업이 됐으면은요, 얘를 클릭하면은 사라지게 됩니다. 지워지게 돼요. layer가. 눌러보겠습니다. 지워졌죠? 자, yellow부터 한번 쭉 버튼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Yellow 버튼. 자, yellow로 바로 넘어오면서 넘어오죠. 그 전에 eyedropper tool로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하고요. 그리고 HSB 그리고 yellow. 어렵지 않으니까요. 다음 다시 한번 처음부터 해보죠. 설명할 게 많네요. 다시 끄고 yellow가 다 수정이 됐으면 X, 다음 green 클릭하고요. Eyedropper tool로 클릭, 클릭, HSB 이렇게 하고 hue 먼저 작업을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 선택이 돼 있죠. 요거 지우는 단축키 Ctrl Shift Alt R. B컬러 차트 지워야겠죠. B컬러 톤 삭제, green이 수정이 됐으면 삭제. 그리고 cyan 먼저 클릭, 클릭, cyan, HSB, cyan, cyan 선택 이렇게 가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Delete, blue, HSB, blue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러 번 하다 보면 익숙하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수치 안 맞는 걸 맞춰야겠죠. 맞췄다고 치고요. Magenta, Control Shift Alt R로 두 개를 지우고요. 클릭, 클릭할 때 잘 클릭해야 돼요. 엉뚱한데 클릭하지 마시고요. HSB, magenta 이렇게 수정을 하면 되겠습니다. 물론 hue saturation만 작업하는 게 아닙니다. Relative도 해야 되고요. Absolute도 해야 됩니다. 때에 따라서는 이 안에 selective color가 여러 개가 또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이 작업을 우리가 완벽하게 하게 될 때가 되면 여러분들이 다양한 것들을 또 응용해서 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이 컬러 차트는 차후에 또 업그레이드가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작업이 끝났으면 이제 매칭 작업이 다 마쳤으면은요. 자, 얘네들 preview를 안쪽으로 집어넣어 줘야겠죠. 예, 삭제가 됩니다. Finish, Easys Vertical Finish 눌러보겠습니다. 그 전에 이 버튼을, 이 컬러는 필요가 없죠. 예, 지워주시고요. 그리고 Finish, Easys 컬러 차트. 요거 일단 안으로 <laughs> 넣어야죠. 죄송합니다. 안으로 넣으셔야 됩니다. 밖으로 빠진 거 안으로 집어넣고요. 그리고 Finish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열려있던 폴더들이 자동으로 닫히면서 이 모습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LUT 파일을 분석한 것을 이제 얘네들을 저장할 수가 있겠죠. 저장을 할 때는 이렇게 선택을 하고요. 백그라운드는 꺼주고, 꺼도 되고 켜줘도 되는데 켰을 때 약간 오류가 생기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좀 끄고 합니다. 그리고 Export에 Color Lookup Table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건 작업 세부 강좌에서 설명을 하겠고요. 이렇게 작업이 되는 거가 되겠습니다. 자, 처음부터 다시 하겠습니다. 자, Easys 컬러 차트 클릭, LUT 파일을 적용을 해보죠. 엄청 잘 만들었습니다. 오지게 시간이 걸렸어요. LUT 파일은 저는 요걸로 해보겠습니다. 요 세팅 강좌 다음에 세부 강좌에서 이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Work Image 키고요. 밖으로 빼야겠죠? 빼면 tone curve 먼저 작업을 하라고 이렇게 설정이 선택이 됩니다. Eyedropper tool을 눌러서요. 자, 이렇게 5개씩, 그리고 커브는 15포인트, 이 강좌 이전 세팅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게 되겠네요. 15포인트짜리 더하기 마이너스 이렇게 맨 끝에다 놓고요. 를 맞춰주면 되겠습니다. Alt 1번, Alt 2번, Alt 3번 각 채널별로 맞추는 거가 되겠습니다.
강좌가 좀 길어지네요. 그래서 나눠서 하려고 하다가 더 헷갈릴 것 같아서 한 번에 몰아서 하게 됐습니다. 강의 만드는데 좀 실수가 있더라도 좀 이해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너무, 너무 많아서 저도 정신이 없네요. 자, 그리고 Control Shift Alt R을 누르게 되면 요 eyedropper가 포인트들이 다 삭제가 되겠고요. 자, red tone부터 맞춰야겠죠? 자, red, big red tone을 클릭해 주면서 red 이렇게 순서대로 가면 되겠습니다. Red, eyedropper tool로 red 오른쪽에 있는 것을 두 개를 찍어줍니다. 1번, 2번. 그리고 HSB Alt 1 이렇게 해서 red의 hue 값과 saturation 값을 맞춰주면 되겠습니다. 이 칼라를 맞춰준다는 거가 되겠네요. 그리고 relative를 이용해서 또 red, 또 red, 이렇게 red, yellow 이렇게 묶어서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세부 강좌에서 또 설명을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업이 끝났고요. Big color tone 지우고요. 안으로 넣고 Finish. 아이고, 뭐가 잘못됐니? 아, finish죠. <laughs> 죄송합니다. 이걸 눌렀네요. 헷갈리지 마세요. Easys color chart finish. 오케이. 이렇게 해서 작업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또 빠진 게 있나 확인해 보겠습니다. 설명이 누락된 게 네, 없네요. 다 했네요. 자, 이상으로 4월 13일자 양념통 업데이트와 포토샵 인터페이스 라벨 컬러 세팅에 대한 강좌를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 보시면서 익숙해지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